안녕하세요. 구대헬퍼입니다. 오늘은 초보자분들이 구매대행 상품 소싱하실 때 어떤 상품을 소싱해야 될지 막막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. 네, 뭐를 소싱하면 된다 이런 것보다는 어떻게 계속 소싱하는 방법을 알아서 만들어내시는 게 중요하니까 제가 그 방법 중에 하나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뭘 팔아야 될지 모르니까 일단 큰 카테고리를 먼저 수집해 보는 게 좋아요. 그러니까 뭐 오토바이면 오토바이, 자동차면 자동차, 피규어면 피규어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중에 얻어 걸리는 상품들이 있으면은 그 상품들을 또 다시 한번 그 키워드로 소싱을 해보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제가 알씨카 드론 요 카테고리를 수집해봤는데 알씨카는 잘 안 팔리고 드론이 가끔 팔린다. 그러면은 여기서 드론, 드론만 검색해서 수집을 해보는 겁니다. 이렇게 드론만 검색해서 수집한 다음에 업로드를 하고 뭐 보름에서 한 달 기다렸는데 드론은 한 달 동안 하나밖에 안 팔리고 드론 가방, 드론 프로펠러가 좀 잘 팔리더라. 이러면은 드론 가방을 검색하고 드론 프로펠러 이 두 개를 수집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떤 개념이냐면은 제일 처음에 뭐 아주 큰 바다에 음 뭐 모든 물고기들의 미끼를 다 던져보고 잘 잡히는 물고기의 미끼만 던지는 거죠. 효율성 있게. 그렇게 해서 계속 좁히는 겁니다. 그물을 효율적으로 좁히는 거죠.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제가 피규어를 예를 들면은 피규어 제가 드래곤볼을 수집해 봤었어요. 수집해 봤는데 막상 손오공, 베지터 요런 건 잘 안 팔립니다. 왜냐면은 이거는 그 메이저 셀러들이 다 팔고 있기 때문에. 그러니까 의외로 마인부 피규어가 잘 팔리더라는 거죠. 그럼 전 다시 또 드래곤볼이라고 검색해서 하는 게 아니고 마인부를 검색해서 소싱해서 올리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 하면은 어디 막 유튜브에서 뭐가 잘 팔린다더라, 뭐 공구가 잘 팔린다더라, 공구 중에서 뭐 전기톱이 잘 팔린다 해서 전기톱 그 수집해서 판다고 잘 팔리는 게 보통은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본인만의 상품들을 찾아갈 수 있어요. 계속 뿌리가 뻗어나가니까. 이런 식으로 해서 자기만의 상품을 찾아가는 겁니다. 물론 뭐 자기만의 것은 없죠. 누군가가 또 이렇게 찾게 되면은 뺏기는 거지만은 덜 뺏겨요, 이렇게 하는 게. 그래서 저는 계속 이렇게 했었고, 그리고 지금도 구매 대행을 막 많이 하고 있지는 않지만은 지금 이제 캐시 데이터가 워낙 싸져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데 이 방법이 아직도 유효합니다. 그래서 구매 대행을 뭐 이제 완전히 주력으로 하시는 분들은 키워드를 이런 식으로 하셔서 꾸준히 하시면은 이 방법 또한 상당히 괜찮은 방법이니까 꼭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